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소재하고 있는 동원대학교에 잠깐 놀러 왔습니다. 여기는 아주 깊은 산속에 있어 가지고 대단히 경치가 좋습니다. 아주 경치가 좋아요. 지금 아침 6시인데 오늘 날씨도 좋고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여기 와 보니까 아직 꽃이 조금 남아 있네요. 내가 이 꽃을 참 좋아하는데, 와, 이거 아직 이 꽃이 지금 사라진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너무 예쁘네. 꽃이 아주 예쁘죠. 단단히 지금 꽃이 다 졌는데 여기만 꽃이 남아있네. 와, 기가 막히네. 이거 내가 그 동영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는데 이런 스타일로 올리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나는 그 자연을 한번 이렇게 찍어 보려고 그러는데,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쁘죠. 굉장히 아주, 아주, 아주 좋습니다. 사람이 이 꽃을 보면 마음이 <laughs> 왠지 아늑해지고 또 기뻐지고 굉장히 좋아요. 꽃이, 야, 꽃이 정말 예쁘네. 이걸 이렇게 한참 들여다보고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밝아져요. 이게 철쭉의 일종 같은데, 와, 예쁘네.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 단풍나무도, 이게 단풍나무인데 단풍나무도 굉장히 예쁘죠. 동원대학교가 이게 학교가 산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보면 여기 뭐 희망사다리 장학생 이런 것도 모집하네. 희망사다리 장학생 등록금 전액 플러스 장려금 200만원 지원.
3월 학생들한테 별걸 다 주는구만. 요즘은 공부만 좀 잘하고 이거 뭐 이런 사람들은 대학교 뭐 공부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리고 학교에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여기 버스가 1113번이 어디 가는 거야? 강변역 가는 거네. 강변역 가고 또 잠실 가는 것도 있고, 저 2층 버스도 있네. 저 2층 버스 보이죠? 어? <laughs> 2층 버스가 있네. 강변역 가는 저 2층 버스인데, 와, 2층 버스는 안 타봤는데 저 2층에 타면 저 무섭지 않나? 강변역이나 그 강남역 이런 데서 버스를 타면 바로 여기 동원대학교로 오죠. 잠실역 가는 것도 있네. 산세도 좋고 아주 좋아요. 와, 오늘 날씨 좋네. 날씨도 좋아요. 저기가 본관 건물인데 건물이 아주 예쁘더라고. 건물이 굉장히 예뻐요. 건물이 굉장히 예뻐요. 저기 뒤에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기 기숙사인데, 기숙사가 학기당 100만 원이라고 하더라고. 기숙사가. 남녀 기숙사가 따로 있는데 아주 굉장히 좋아요. 저 뒤로는 전부 산이고, 어? 야, 이거 무슨 단풍나무가 야, 이 두 가지, 이거 뭐, 두 가지 색깔이 있네. 와, 신기하네. 하늘도 굉장히 맑아. 하늘 보이죠? 와, 다시 한번 꽃을 보고, 요즘 꽃 보기 힘드는데 아직 꽃이 아주 예쁩니다. 참 좋아요. 앞으로 다니면서 좋은 이런 그 아름다운 영상, 힐링이 되는 영상을 많이 찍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나이는 내가 60이 넘었지만 아직도 살아 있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서. 버스가 여기 가는 게 많아. 잠실역 가는 것도 있고 500-1번, 1113번, 저기 강변역 가는 2층 버스. <clears throat> 와, 이 버스 종류가 엄청나게 크네. 여러분들 2층 버스 못 본 사람도 있을 거야 아마. 나도 타보진 않았는데, 어우, 저 2층에 타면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 나 처음 봤네. 이 경기도에서 운행하는 2층 버스인데, 와, 죽이네, 죽이네. 보이죠? 2층 버스. 삼성역 가는 것도 있네. 와, 여기 다 있네. 삼성역. 여기 동원대학교에서 삼성역, 강변역 다 가는구나. 잠실역 가는 것도 있네. 500-1번. 곤지암, 대상, 중대리, 모란역, 복정동, 잠실역.
터치 세 번이면 환전 끝, 환전 지갑 뭐 이런 것도 있나? 참, 세상이 너무 살기 좋은 세상이에요. 우리 열심히 살아갑시다. 돈도 많이 벌고. 네, 오늘은 동원대학교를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아주 공기가 너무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좋네. 아주 좋아요. 대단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으라차차였습니다.